네 놈이 감히 누가 칸두라스의 왕을 귀찮게 하느냐? 난 이미 죽은 몸. 그러면 누가 날 처치하면 난 뭐가 되지? 두 번 죽는 건가? 죽은 척하는 건가? 이건 죽은 것도 산 것도 아니잖아. 가족의, 왕국의, 대악마의 영혼까지 이것들 동시에 신경 쓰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야. 백성들은 날 보고 미쳤다고 하지. 피해망상에 빠졌다고. <laughs> 다들 날 못 죽게 안달이라고 생각하는 게 피해망상인가? 그래, 그런 거야? 응? 그렇다고. 그럼 다들 날 계속 죽이는 건 뭘로 설명할 건데? 이 늙은 해골에게 남은 두려움은 딱 하나. 골다공증. 누구 이 목소리 안 들리나? 뭐, 안 들려? 들려? <laughs> 그래, 그래. 곧 모두가 듣게 될 것이야. 이놈, 당장 내 쇄골에서 손 떼지 못할까? 난 해골왕이지 해골들의 왕은 아니다. 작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지. 영웅. <laughs> 내 집에 허락도 없이 들어와서는 내가 애지중지하는 항아리들을 박살내고 날 기껏 살렸다가 바로 죽이고 바닥에 흰색 아이템만 잔뜩 남겨두고 떠나는 어중이 떠중이들을 말하는 건가? 아, 그래. 영웅 나셨구먼. 음, 뼈마디가 쑤시는 걸 보니 비가 오려나. 어둠은 날 따른다. 나도 그 친구를 팔로우하는데 글은 많이 안 올리더라고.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지고 백골이 사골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오늘도 호구신세 가실 줄이 있으랴. 최소한 여기엔 내 옥새와 목걸이와 왕관과 견갑과 철퇴와 정강이 뼈까지 탈탈 털어가는 악랄한 놈들은 없겠지. 없을 거야. 없을까? 있겠지. 우유를 마셔라. 뼈가 튼튼해지거든.